야, 화이팅!
잘하자!
따이 따이! 따이 따이 한번 하자! 제대로 잡히는 거야 이거? 공격 뜬 거 같아. 아니야? 맞아? 자, 따이 따이! 아, 따이 따이! 야, 진짜 저거야 저거.
야, 섭섭이 형이 어? 폭풍 드랍.
어디가? 어디가? 인형, 인형아, 인형아.
파이팅!
자, 따이 따이! 따이!
섭섭이 형 너무 믿지 마, 따이야.
야, 있어!
야!
나왔어, 나왔어.
씨. 파이팅!
우리 스피아가 이 정도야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어, 나왔어. 공포의 드럼 나왔어.
온다.
아니, 아니, 아니잖아, 아니잖아, 아니잖아.
자가 잘해, 자가. 나하고 같이 일했었어, 전에.
누가? 젊은, 젊은 애?
나도 한 살 어린데, 이제 삐주야, 삐주.
어디서 일했어?
대원에서 같이 일했어. 삐주야, 삐주.
파이팅!
대원감이 어쩌나 모르겠는데, 되게 잘하는.
자, 따이, 따이.
아이. 아이, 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겠는데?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따이 따이!
나이!
이번 달에
어우, 좀.
응원 안 돼, 형님.
뭐야, 지용이 또 바꿔, 바꿔. 지용이 또, 또 뛰어? 금방 뛰었는데?
어?
나왔어! 특기 나왔다! 이거야, 그거.
야!
옆으로.
좋아!
옆으로, 옆으로.
나이스!
아이.
에이, 놀라고 그랬는데 또. 따이 화이팅! 나이스! 이거 많이 끝났는데?
어, 되는데?
안 박자 빠르니까.
자.
그렇지. 아, 그렇지.
아, 야.
야, 이거 뭐 교과서에서 나온 건데? 교본. 어? 교본 민턴이야.
수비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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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수비. 수비, 좋아. 때려.
그렇지.
좋아.
아, 그렇지. 됐다.
야!
나이스. 어, 좋아.
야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잘한다.
왜요? 시끄럽다고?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요?
아까도 응원했어요. 제가 저기서.
응원해서 이긴 거예요, 형님.
그래. 게임 탐색 이겼더만.
성현아, 일로 와.
정호성 왔네.
야, 근데 우리 희한하다. 왜 남의 팀 거 보고 있냐?
안 넘어갔어?
어?
안 넘어갔어. 넘어갔어. 어서 와. 넘어갔어. 어, 안 넘어갔어? 뭐, 뭐, 뭐 먹었어?
어, 한번 나갈래?
기훈이 왔어?
어, 들어와요.
네 번 했어.
동생을
오늘 끝나야지. 네 번, 네 번 했어. 오늘 끝났어. 어차피 우리 져서. 어, 영호가, 영호가 이제 저 간다고 이제 씨발 진짜 막, 막 치더라고 이제. 씨발. 그래서 아니라고 이제 씨, 또 영호 때문에, 영호 때문에 안 죽였어 오늘.
따이 안에 따이. 형님 날라다니네. 야, 역시 비전 비조야.
이거 어딘데? 아, 야, 안 되는데?
은주 누나.
여 지금 하는 팀 어디에?
여기?
송파.
송파 강원.
송파 여기 저 준수 저기잖아. 어디 가서? 준수요. 어?
발전형수
좋아. 그러지.
좋아. 따이 따이.
더 따이.
우리 후보, 우리 후보 이제.
때려 먹어, 때려 먹어.
어, 저기 선배 형하고 후보. 후보가 나왔어. 우리 왜 탈락했으니까 한번 떼봐야지. 그래야 내년에 동편이라도 한번 감 잡으라고. 이제 감 잡아야지.
뭐 먹었어요?
아니, 안 먹었어요.
어, 좋아.
좋아.
여기도 보냈어. 어?
야, 저기 지금 주철이하고 저기 지금 후보 나가야지 저기.
아니 저거 아니 C조 씨 없어.
일하는 거 아니죠?
후보로 나가야지 저기.
C조를 후보로 내면 돼.
야, 주철이하고 지금 저 현우가 뭐라는지 알아?
나이스!
지금 저기 야, 넘기만 줘도 못 못 넘어온다. 난타 치고 있어 지금.
끝나시고 오신 거야?
야, 현우하고 지금 주철이하고 난타 치고 있어 저기 게임.
저기서?
어, 일 번에서. 그냥 저렇게 밀기만 한다? 그래도 못 받아.
아!
뭐야 이모.
아, 동성이 떨어진 게 참 아쉽네. 센트 센팀인데 동성이
동생이 때려.
왜?
처음에 잘못 만나갖고.
나 거기에 거기에 최선을 다한다고 여기서 최선을 안 해.
섭섭이 형 저게 섭섭이 형 저게 저게 트레이드마크인데
아니 아니 씨 다른 팀한테 좀 잘해줘야
그게 안 들어간다.
안 들어가네.
되는데 이제 안 맞다고.
거기? 거기도
별로 칠만한 사람은 없어.
할아버지만
예를 안 돼?
아 뭐야.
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다고.
스피아가 이 정도야?
좋아.
아, 지금 오랜만에 보는.
그렇지. 야.
배고프다. 언제 누나 뭐 좀 줘봐. 배고파 죽겠다.
야, 밖에 있어. 여기 얘네들이 많이 차려갖고.
밖에 씨, 뭐 남성 아무도 모르는데 뭐 거지가 내가 그 책임져 먹지.
아웃이야 아웃. 아웃 아웃. 아웃이야 아웃.
참나 인이라고 그래야지 이걸 뭐 쳐다보고만 있어요?
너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냐고?
무조건 인이다 그래야지. 어 참.
아웃.
어 진짜 같은 편 맞아?
아이씨 깨끗이 해 정, 게임을.
우리하고 게임 칠
일단 무조건 인이 아, 인이 아니더라도 번복을 하더라도 인이라 그래야지.
따이 따이.
야, 지, 지흥이랑 재영이 먹고 나왔네?
예, 예, 충무 형님.
아, 아니, 아까 춘우 형 말고 저기하고 쳤었는데?
어!
오! 오!
어!
오! 오!
어, 저거 잘한다니까 진짜.
나이스! 야, 잘했다.
저거 잘해. 운동을 안 했나?
야야야, 현호가 지금 주철이하고 지금 장난하고 있다 지금.
아예 안 봐. 그래, 그래서 안 봐요.
아유 씨. 아유 내가 야 저 뭐라 저 저 와갖고 저 사장 좀 가르쳐줄래. 현호하고 주철이하고 지금 남다투면서.
왜 이렇게 나이가 젊은 사람들이 없어?
아, 이거 좋다.
어? 나이는 젊은 사람들이 없어.
아이고.
그럴 수 없어.
그럴 수밖에 없어. 나이 삼, 사십 먹은 애들이
그래도 우리가 좀 젊은 편인데.
고!
우리 삼십 대 중반까지 나왔어요.